어르신 댁을 직접 방문해서 요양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비용은 장기요양보험에서 국비로 지원해드리니 걱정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십시오.
양산효재가 복지센터 388-4279.
최학범 경상남도의회 의장은 6일 고성고등학교를 방문하여 초등 늘봄 교실 운영 현황을 점검하고 늘봄 교실 수업을 직접 참관하며 학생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방문은 초등 늘봄 학교의 운영 실태를 파악하고 아이들에게 보다 나은 돌봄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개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되었고, 고성군 지역구인 백수명 농해양 수산위원회 위원장, 허동원 경제환경위원회 위원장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날 의장은 학교 관계자로부터 늘봄 교실 운영 방식, 늘봄 인력 배치 현황, 늘봄 프로그램 운영 실태 등에 대한 보고를 받고 늘봄 교실에서 진행되는 학습 및 놀이 활동을 직접 참관했습니다. 그리고 늘봄 교실을 운영하는 교사들과 간담회를 통해 늘봄 학교 운영 지원 및 학생 안전을 위한 인력 추가 지원 필요, 돌봄 학생 중 특수교육 대상 학생의 돌봄 지원비 예산 필요성에 대한 애로사항도 청취하고 실질적인 늘봄 지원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데 공감했습니다. 최학범 의장은 학생과 학부모가 만족할 수 있는 늘봄 환경 조성을 위해 경남도의회 차원에서 적극 지원하겠다며 아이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방과 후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늘봄 교실 지원을 확대하고 필요한 제도적 보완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